허리 통증을 해결하는 전략은 통증의 유형과 다른 요인에 따라 매우 다양합니다. 허리 통증의 주요 유형에 대해 알아보는 것은 치료 옵션을 고려하는 허리 통증 환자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의료계는 일반적으로 허리 통증을 다음 범주 중 하나에 분류합니다. 통증성 통증과 신경병증 통증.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장 잘 아는 통증 유형은 통증성 통증이라고 합니다. 우리 몸에는 통증 수용체라는 센서가 있어 잠재적으로 해로운 자극을 감지합니다. 이 수용체는 근육, 연조직, 인대, 힘줄, 뼈, 관절 또는 피부 또는 기타 장기의 부상을 경고합니다. 그런 다음 통증 신호가 뇌와 중추신경계로 전달되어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통증성 통증은 체성 통증이라고도 합니다. 통증성 통증은 종종 깊은 통증, 욱신거림, 갉아먹는 듯한 통증 또는 통증으로 설명됩니다. 허리 통증과 관련된 통증성 통증의 일반적인 예로는 교통사고나 낙상 후 허리 통증과 같은 외상 후 통증, 허리 수술 후 통증, 관절염 통증이 있습니다. 통증성 통증은 일반적으로 국소적이며 부상이 치유됨에 따라 완화됩니다. 신경 조직의 손상이나 부상으로 인한 통증을 신경병증 또는 신경병성 통증이라고 합니다. 신경 손상은 신체의 다른 부위의 감염이나 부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떤 부상은 신경병증으로 이어지고 다른 부상은 그렇지 않은 이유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일단 손상이 발생하면 신경은 원래 부상이 치유된 후에도 오랫동안 통증 신호를 보냅니다. 좌골신경통은 허리와 관련된 신경병성 통증의 증상입니다. 허리의 신경뿌리에 무언가가 눌려 엉덩이에서 발까지 뻗어있는 좌골신경을 따라 통증과 무감각이 유발될 때 발생합니다. 다른 예로는 척추에서 팔로 내려가는 통증과 허리 수술 후에도 지속되는 통증이 있습니다. 일부 장기간 지속되는 통증 증상은 신경병증으로 진행될 수 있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통증성 통증과 신경병적 통증의 범주 내에서 통증은 급성 통증과 만성 통증으로 더 세분될 수 있으며 이는 형태와 기능이 크게 다릅니다. 급성 통증의 경우 통증의 심각성은 조직 손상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신체는 이런 종류의 통증을 피하기 위한 보호 반사작용을 합니다. 날카로운 물건을 만진 후 재빨리 뒤로 물러서는 반사작용입니다. 급성 통증은 부상이나 질병에 걸린 조직의 징후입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치료되면 통증은 사라집니다. 급성 통증은 일종의 통각성 통증입니다. 만성 통증은 보호적이거나 다른 도움이 되는 생물학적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대신 신경은 이전의 조직 손상이 치유된 후에도 통증 메시지를 계속 보냅니다. 신경병증은 만성 통증의 한 유형입니다.